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 시편 135편 2절과 3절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하나님의 성전뜰에 서 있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아멘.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인정하는 사람, 아, 저 사람 참 괜찮은 사람이야. 5년을 10년을 지켜봐도 참 괜찮은 사람이야. 심지어 일생을 지켜봤는데 정말 괜찮은 사람이야. 그렇게 인정받고 심지어 존경받고 더 나아가서 찬양을 받는 사람들의 삶은 정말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를 인정하고 존경하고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아이러니하게도 찬양 받아서는 안 될 사람들이 찬양을 받기도 하고 그들을 찬양하는 무리들도 있습니다. 나치를 찬양하고 독재, 세습 정권을 찬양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사람이라면 누구나 인정받기 원합니다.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교회에서도 인정받기 원합니다. 또 존경받기 원하고 심지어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찬양받기 원합니다. 정말 찬양받는 사람들은 시대가 바뀌고 상황이 바뀌어도 그분의 고귀한 가치가 상실되어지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찬양을 받습니다. 그런데 요즘 시대는 찬양받던 사람들을 끌어내리고 찬양받지 못할 사람들을 찬양받을 자리에 올리기도 합니다. 여러분, 시대와 상황과 개인의 가치와 관계없이 찬양받아 마땅한 존재가 있다면 누굴까요? 저와 여러분이 믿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이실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가슴 아픈 일은 어떤 정치적인 색깔이 너무 선명한 분들은 하나님보다 자기 정치 파트너를 더 찬양하고 감정적으로 열을 올리며 지지하는 모습을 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찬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한번 1년을 이렇게 뒤돌아보십시오. 아, 내 입술에서 자연스럽게 찬양이 나온 날이 있습니까? 자연스럽게 나도 모르게 내가 찬양을 흥얼거리면서 일을 하고 있네. 여러분, 그때가 여러분에게는 가장 행복한 때였을 것입니다. 나도 모르게 직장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찬양이 나오는 영혼, 아름다운 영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너 하나님의 집에 모인 너희들은 항상 찬양해야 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시편 135편 3절 보니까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왜 찬양해야 합니까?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모든 과정, 저와 여러분이 때로는 좋아, 이건 너무 좋아, 때로는 이거는 너무 싫어, 그 모든 과정을 통틀어서 하나님은 선을 이루십니다. 좋은 것뿐만 아니라 나쁜 것을 통해서, 건강뿐만 아니라 질병을 통해서, 성공뿐만 아니라 실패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그 이름이 너무 아름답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6일째 되는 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랬어요. 이 토브라는 단어는 영어로 good입니다. 좋다라는 뜻만 있는 게 아니라 선하다. 우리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이 원하는 돈, 그저 건강, 어떤 욕구가 이루어지는 것, 이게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네 영혼이, 네 가정이 아, 참 선하구나.
이것을 신약에서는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내가 다시 너희를 위해서 해산하는 고통을 감당하겠다라고 사도 바울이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돈 주고 산 것 혹은 여러분이 만든 것은 다 여러분 거죠. 집도 내 거잖아요. 예? 내가 자식을 낳았으니까 자식이 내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동차 당연히 내 거죠. 그러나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면 마땅히 누구의 것이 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분은 지금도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셔요. 저와 여러분이 안전하게 어디까지 올 때까지 저 아버지 품, 저 영원한 나라, 천국, 그곳에 갈 때까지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다고요? 선하시다. 제가 소망하는 것은 신앙생활하면서 그 과정 속에서 우리 하나님은 너무 선하셔요, 이걸 좀 고백하는 영혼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에 천국에 가서 눈 떠보니까 천국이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거기 가서 결론적으로, 결과적으로 아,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누가 못하겠어요? 하나님의 이름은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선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에요. 그분이 저와 여러분을 뭐 하셨어요? 예, 창조하셨어요. 빚어가고 계십니다. 왜 창조하셨다고요? 이사야 43장 21절에 보니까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존재 이유를 알아야 신앙이 잘못되지 않습니다. 존재 이유를 몰라요. 예? 나를 위해 마치 하나님이 존재하는 것처럼, 예? 나를 위해 믿음이 있는 것처럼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 만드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은 그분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마땅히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찬양이 없으면 안 돼요. 찬양 연습할 때 교회 와서도 물론 찬양해야 됩니다.
근데 찬양을 수시로 들어야 돼요. 믿음이 들음에서 납니다. 여러분 입술에서 찬양이 나오려면 끊임없이 찬양을 들어야 돼요. 끊임없이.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찬양이 나와요. 끊임없이 헛된 것을, 육이 원하는 것을 듣는데 찬양이 나오겠습니까? 나올 수가 없죠. 여러분, 누가 너 왜 찬양해야 돼? 물으면 그분이 나 만드셨잖아. 내가 그분의 것이잖아. 두 번째로 왜 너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 그러면요, 그분이 나를 뭐 하셨어요? 예? 사망과 저주에서 구원해 내셨잖아요. 그래서 그 이름이 아름답다 할 때 우리 주님 구세주의 이름이 뭡니까? 예수. 예수와 구약에서는 성경에 여호수아로 돼 있어요. 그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 할렐루야. 찬양의 이유를 모르면 안 돼요. 억만가지 죄에서 영원한 사망에서 저와 여러분을 건져 주셨기 때문에 찬양하는 거죠. 시편 135편 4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여러분, 왜 구원해 내셨다고요? 그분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구원해 낸 거예요. 신앙이 바뀌어야 됩니다. 여러분, 참 성장한 신앙인은 나 중심이 아니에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데 나 중심일 때 신앙이 정말 왜곡되고 잘못된 길로 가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안다고요? 몰라요. 몰라. 창조도 구원도 자녀 삼아 주심도 누구를 위해요? 그분을 위해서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찰스 웨슬레라는 사람은 내 입이 10,000개 있어도 내 위대한 구세주를 찬양하기에 부족하다 그랬어요. 입이 10,000개 있어도. 근데 우리는 입이 하나잖아요. 10,000개 있어도 모자라는 사람이 있고, 하나 갖고도 그냥 못해. 왜? 그래서 그분 시 쓴 것이 우리 찬송에 나와 있잖아요. 만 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예수를 찬양하겠다. 할렐루야. 입만 벌리면 파괴적이고 부정적이고 안 된다. 제가 그랬잖아요. 제가, 예? 탁구 레슨을 10년 이상 받은 목사님이 그냥 치다가 안 되면 자기를 어이 병신, 그분이 이 설교 들으면 안 되는데.
얼마나 레슨을 열심히 받았는지 몰라요. 그런데 안 될 때마다 자기를 향해서 병신. 입술대로 돼요, 여러분. 입술을 잘 쓰세요. 예? 미치겠네가 뭐가 미치겠네요? 미치겠네. 제가 재해석해 드릴게요. 주께 가까이 가겠네. 응? 미치지 마세요. 예수께 미쳐야지. 예? 그러면 그렇게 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요. 그죠? 저와 여러분을 너무 사랑해서 외아들을 도살장으로 끌고 가서 죽이셨어요. 그 아버지께서. 골고다 언덕 도살장. 예? 저와 여러분이 왜 찬양해야 됩니까? 그 이유를 모르면 안 돼요. 아, 지금 내가 힘든데, 먹고 살기도 힘들고, 병들고 시달리고 아픈데, 그래도 찬양할 이유가 있어요. 예? 나 같은 죄인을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외아들을 찢어 죽이셨을까? 저와 여러분은 정말 가치 있는 존재. 누구 보기에? 여러분이 보기에 아니에요. 목사가 보기에도 아니에요. 제가 뭐 승현이 죽여서까지 여러분 뭐 살리겠어요? 누구 보기에? 하나님 보기에. 저와 여러분은요, 너무 존귀한 분들이에요. 가치 있는 분들이에요. 여러분, 자꾸 사람들 인정을 하니까 혹은 인정을 받으려고 몸부림치니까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정하시는지 그 가치를 상실하게 되는 겁니다. 누가 하나밖에 없는 자식을 죽여서까지 범죄한 나를 구원해 내겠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저와 여러분을 가치 있게 존귀하게 여기니 그런 줄로 믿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그 가치는요, 사람이 못 바꿔요. 세상이 못 바꿔요. 사탄도 못 바꿉니다. 절대 손상되거나 변질되어지지 않는 절대 가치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힘들어도 이 한 해가 얼마나 고달팠어요. 힘들고. 그래도 찬양해야 할 이유를, 아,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그 아들까지 내어주셨는데. 자, 끝으로 여러분 왜 찬양해야 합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좀 찬양이 넘쳐야 되잖아요. 막 감사가 넘치고 할렐루야. 예. 세 번째는 임마누엘이잖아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임마누엘이에요. 근데 임마누엘의 이름이 누구죠? 우리 주님의 이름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구세주 보내주실 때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했어요. 마태복음 1장 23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정말 삶이 힘들고 어려울수록 누가 가까이 계세요? 임마누엘 대신 주님께서 가까이 계십니다. 여러분 혼자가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이 혼자라고 느껴지는 이유는 내가 다 해결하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까지 십자가에 내어 찢어 죽이시면서까지 나를 구원하시고 당신의 자녀 삼아 주셨는데 뭘 안 주시겠어요? 주셔요. 여러분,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나와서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진실하게 기도하세요. 우리 하나님은 들어요? 안 들어요? 들어요. 다 듣습니다. 뭐 낮에는 참새가 듣고 밤에는 쥐가 듣는다는데 이거 다 거짓말이고, 우리 주님은 다 드셔요. 아, 드신단다. 들어요. 예? 다 압니다. 여러분의 아픔을 아셔요. 상처와 두려움과 절망을 아셔요. 나오셔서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선물로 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사야 49장 15절 보니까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지상에서 가장 큰 사랑은 어미의 사랑입니다. 엄마는, 제가 경험한 저희 어머님은 죄송합니다, 머리가 깨져도 다음날 행상을 하러 또 나가셨어요. 예, 그 다라이라고 하는데 그걸 머리에 져야 되는데 머리가 깨졌어요. 그걸 감싸고 나가셨어요.
혹 어미가 너를 잊을지라도 나 너 잊지 않겠다고 우리 주님 말씀하고 계셔요. 여러분, 2000년 전에 둘째 아들이 내 몫을 달라 그러고 그거 가지고 나가서 그냥 더럽고 추하게 다 자기를 위해서 쓰다가, 응? 유대인이 돼지 치는 거요? 그건 자살하는 것보다 못한 거예요. 부정한 동물이기 때문에 가까이 가지 않아요. 먹지도 않아요. 죽을 지경이 된 거예요. 돼지를 쳤다는 거는. 근데 돼지가 먹는 열매, 그것조차 자기는 먹을 수 없었다고 그래요. 누가 더 중요한 거예요? 돼지가. 그 둘째 아들보다. 그런데 아버지께서는 그 둘째 아들을 한 날도 잊지 않고 언제나 돌아올까? 그 아들을, 사랑하는 그 아들을 언제나 돌아올까? 대문 밖에서 기다리셨어요. 여러분, 우리 주섬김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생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찬송이, 찬양이 입술에서 멈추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내가 왜 찬양해야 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나는 그분의 거예요. 그분을 위해서 창조되어진 존재입니다. 그리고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죽이면서까지 나를 구원해 내셨어요. 마땅히 찬양해야 합니다. 그리고 인생길 혼자 가면 어려우니 함께 하시겠다고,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찬양해야 합니다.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무엇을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해야 할까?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마땅히 주님을, 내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나를 만드시고 빚으신 주님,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물과 피를 다 쏟으신 주님, 늘 함께 하시며 걱정하지 말라고, 내가 함께 가고 있다고 말씀하시는 주님을 다시 입술 벌려 찬양하기 원합니다. 오셔서 성령님 채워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